방제는 무슨 뜻이냐고요? 갑자기 등장한 여포형이라고요? Top 버건디. 지금 혈맹했다가 물어봤어요. 원래 적혈분들이 이렇게 저희를 추노를 많이 오나요? 여포형님이 원래 이렇게 추노를 오시는 분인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가오님 캐릭 잡고 처음으로 추노 왔대요. 해명해주세요. 여포형! 방송 보고 있는 거 알아요. 지금 이 시간에 아마 약주 한잔 하시거나 방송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형님 채팅 쓰세요. 잠시 뒤에 오면은 이 사건의 경위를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소에는 이 형님이 어디 추노를 하러 다니지를 않는데, 그리고 이 형님 내가 알기로 게임 접었거든. 이 형님이 여기서 왜 나오냐고. 어? 아니 늑대 피하려다가 호랑이 아가리로 들어온 거 아니야 이거. 에? 아씨 깜짝 놀랐어요. 네, 아까 전에 야 지금 그쪽 서버에서도 우주 진또작도 형님들한테 개처 맞듯이, 에? 복날 강아지 맞듯이 맞았는데, 아 느닷없이 다 버건디가 와요. 에? 여포 형님 해명 부탁드립니다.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 평소에도 평소에도 이 팀을 악팀을 따라다니시는 형님이면은 이해를 가는데 악팀 형님도 처음 봤대요. 버건디 형님이 움직인 거. 여포형 캐릭터가 추노한다고 이렇게 움직인 걸 처음 봤다는데 하필이면 왜 그 타이밍이 그 타이밍이 내가 캐릭을 잡았을 때냐는 거죠. 에? 의구심이 들어갑니다. 에? 누구야? 신화변신 왔다. 야, 이씨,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어떻게 찾아왔지? 괜찮아요. 그래도 봉축은 먹고 죽었으니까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에. 복구비하고 맞바꿨네요. 저 형들은 어떻게 알고 찾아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써는구나. 아, 본토로 가면은 여포형 캐릭 있고 여기로 나오면 저 형들 따라와 버리는데, 아, 여기 폭젠인데 왜 못 찾냐고요? 지도로 가려놨으니까 못 찾을 줄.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그 형님 오겠죠? 블루 그린 둘 다 못 이긴다. 여포형까지 세 명. 씨발 서버 이전을 왜 온 거야? 똑같잖아. 그렇지, 여기 누구 있다. 걸려 들었어. 자, 형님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래시. 지금 문 터졌고 다라잇. 그렇지. 다 세진 않을 거 아니야. 에? 다 세진 않을 거 아니야. 좋아요. 또 추노 와보시지. 아, 캐릭터 잡고 방송에서 첫 썰자, 예, 성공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본토는 보통 어디서 사냥하지? 자, 오늘 텐션 좋다고요. 이제 드디어 그렇지, 걸려들었어. 아! 우리 아군 아닌가요?
유일변신이죠? 이 친구 사냥하기 불편하니까 아이템 좀 먹어드리겠습니다. 아, 사냥하기 불편할 것 같으니까 아이템 좀. 제가 절대 뭐 진주라든지 이런 게 몇 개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먹는 거 아니야. 미안합니다. 아, 먹자 한다고 때리네요. 아군이고 나발이고 이런 거 없네요. 와! 생존기! 생존기! 난 살 수 있지. 세아야, 버건디 형 왔다. 아니구나. 세아는 또 안 때리는구나. 나만 때리는구나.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나만 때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들어오세요, 형님. 게임을 시작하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제가 어디로 갈까요, 형님? 과연? 자, 동쪽으로 갈까? 북쪽으로 갈까? 남쪽으로 갈까 하면서 동쪽으로 빠르게 가봅니다. 어떻게 알고 찾아오냐니까. 아, 씨. 내가 혹시 오늘 싸우면서 이 형님 막타 때린 게 있나요? 아까 전부터. 아이씨. 이 형님을 죽인 게 있나 혹시? 어떻게 알고 날 찾아오는 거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라고 빠르게 생각하고 카워풀로 갑시다. 안 그래도 제가 지금 고대의 무덤 시간을 써야 돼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이 복수는 잠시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하나씩 또 spec up 올라가 봅시다. 해야 될 게 뭐가 있냐. 헬리오스의 심판, 요거 집행검 마법부여 하다 말았거든요. 심지어 전 서버에 축대기를 내가 다 사버려가지고 서버에 축대기가 없더라고. 서버 이전 넘어온 김에 여기는 좀 비-, 아, 여기도 싸네요. 오천 다이아어치. 예, 오천 다이아어치 한번 제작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오르트가 아니라 뭐냐, 에보르타인의 표식, 이걸 붙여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너무 애를 먹고 있어요. 에보, 데스페랄, 데스홀드 세 개 중에 하나다. 일단은 세 개 중에 하나니까. 오케이, 왔어! 됐어! 오케이. 아, 한 장. 아, 아깝다. 발동 에보르타인의 표식하고 Cone of Cold. 이게 왜 Cone of Cold가 왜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왔어요. 됐죠? 잘 뜬 거라고요? 됐어 그러면. 오케이. 아, 드디어 끝냈다. 와, 축대이랑 좀 더 아낄 수 있었는데 요거는 아껴놓고 나중에 또 어딘가 쓸 일이 있으면 그때 쓰도록 하죠. 야, 그나저나 수영아, 여포 형이 나를, 나를 추노한 건 아니겠지? 어, 수영아, 원래 이거 연합 해보더라도 여포 형이 직접 버건디 캐릭으로 추노 다니고 그러진 않으신다면서.
근데 왜 하필이면 내가 잡았을 때 이 형님이 오셨을까? 부주님이시긴 하겠지만 내가 봤을 때 이거 암살을 보내신 것 같은데 여포 형 전화 한번 해봐야 되나? 여러분들 큰 컨텐츠 갑니다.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의심을 지울 수가 없어요. 새벽 두 시에 연락드리는 거는 좀 민폐니까 일단은 제가 따로 한번 여쭤봐가지고 제가 <laughs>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사건의 진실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님, 그 지금 방송 중인데 목소리 나가셔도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무슨 어그로를 거셨길래 또 이렇게 연락을 또.
역시. 아, 형님 다른 게 아니고
아니, 저 이제 리렘이랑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진짜 관계가 없는 겁니까? 제가 의구심이 증폭이 돼가지고 형님에게 통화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어요, 형님.
아, 또, 이게 또, 이- 또 영상 조회수 뽑으려고 또 좆됐네, 씨발.
맞아요, 형님. 일단 쪽쪽 좀 뽑혀주세요.
욕심은 적당히 해야지.
아, 조금만 뽑혀주세요, 형님.
아, 예, 뽑혀드릴게요. 뭐, 말씀하세요.
자, 다른 게 아니고 지금 탑 버건디 형님이 우리가 서버 이전을 넘어왔는데 지금 형님 캐릭터가 추노를 왔어요.
뭐가 궁금해요? 네. 네. 신호를 갔다고 갈 수 있죠?
갈 수 있는데 원래 형님이 이렇게까지 따라다니는 분이 아니라면서요.
네. 아니, 저는 이미 캐릭을 주고 접은 사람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근데 의구심이 가는 게 평소에는 단 한 번도 이렇게 이분들을 따라오지 않다가 내가 캐릭을 부주를 받고 나니까 악팀에 네, 네.
반대로, 반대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접었어요. 남아있는 사람들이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죠.
네, 어떻게 하겠습니까?
따라가야죠, 방송 보고.
네, 그래요. 그렇죠.
여러분들 깔끔하게 정리가 됐네요.
네.
예.
아니, 저는 이미 인증까지 다 넘겨줬기 때문에. <laughs>
왜 나는 안 줘요, 형님? 나는 동생 아닙니까?
넌 씨발 개새끼야, 적이잖아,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왜 맨날 캐릭터만 뜨고 들어가면 난 적이 돼 있죠, 형님?
야, 그리야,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형님. 형님이 혹시 버건디 캐릭터를 잡고 계십니까, 형님?
어, 네, 맞죠, 맞죠.
형님, 저 잡으러 오신 건 아니죠? 옆에 형님 시켜가지고.
아, 근데 시켜서 그런 건 아니고, 잡으러 간 거 맞죠?
그쵸?
또 뭐가 또 궁금해요?
일단은 이제 가장 크게 궁금한, 네.
그, 가오님 저랑 디케이 할 때 제가 그 지부장님이랑 그 알트의 그림자랑 싸웠잖아요?
네. 그렇죠.
네, 남아 계신 분들 제 그림자랑 싸우세요.
네네.
저는 적습니다. 어차피 뭐, 캐릭이 더 세질 것 같진 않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따라가요, 유일.
족밥이니까.
지금 뭔 얘기를, 예?
족밥이니까 그냥 뭐, 족밥이니까 그냥 그림자랑 싸우세요. 저는 이제,
제가 뭐 다른 말 드린 건 없고,
저는, 리- 저는 이제 리뎀이랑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제.
아니에요, 형님. 상관이 있어요, 형님.
네.
접었다는데 과금이 엄청나대요, 지금도. 계속 못 뽑고 있대요, 형님.
아, 그거, 명코 있는 걸로 전설 뽑아가지고 전설 스킨 삼 레벨 맞는 거밖에 없고요.
네. 아.
뭐, 린드 저번에 나온 거 각성한 거 방송에서 얘기했으니까. 뭐, 그건 뭐, 돈 쓴 게 아닌데?
그렇죠. 또,
명코야 원래 쌓여있던 거 그냥 스킬 어차피 클치 안 할 거니까 두 개 합성 이력 남겨놓으려고 뽑았던 거 남은 걸로 전설 강화해서 삼 레벨 만든 거밖에 없습니다.
음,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제가 오늘 방제했다가 어그로를 또 조회수 빨라고 걸어놓은 게,
네네네. 아이, 우리는 솔직히 우리 가오씨 신경 안 쓰지.
그죠. 그러니까 나는 원래 <laughs> 이게 외적 존재잖아요. 사실 내가 유일 캐릭터를 떠오더라고 하더라도 품어 안 받았죠.
아니, 품어 받았어요?
못 받았죠.
아니, 저 품어 안 받은 사람이랑은 말 안 섞습니다. 난 솔직히 리넴이 오래가기 바랐던 사람이었고, 뭐 팔월 말 지나면 끝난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버텼던 건데 더 이상은 버틸 여력이 없어서 접습니다. 네, 족밥이라 돈이 떨어져서 접는 거예요, 그냥. 네, 네.
불안해 형님. 혹시 다른 캐릭터 남는 건 없죠?
아, 아직 짝포도 접는다 그래가지고 법사 캐릭은 주인이 없긴 한데.
어? 형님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형님. 약주 맛있게 하시고.
네, 방송 재밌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게 세상을 살아나가는 방식이거든요. 항상 다리는 걸쳐놔라. 에, 남자의 다리는 괜히 세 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에, 일단 중요한 건 뭐 저는 신경도 안 쓰는데 따라오다 보니까 에, 이제 새로운 본주님께서 그냥 이 새끼 방송 키니까 그냥 따라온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밉상으로 찍혔어요. 에, 어차피 <laughs> 이 형님들의 늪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같은 팀도 못 들어가. 무조건 적혈이야. 에, 이미 뭐 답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열심히 놀 거고, 그 다음에 일단은 우리 본준이 형님이 수영이 얘기 들어가지고, 수영이 얘기 들어서 아까 전에 그 뭐죠? 에, 요거 육짜리를 이십만만 태워보라고 하는데, 수영아 그럼 화려,
활용 수정을 형님 하지 마시고 풍룡을 하세요.
화령을 하지 말고 풍룡을 하라고?
예, 풍룡, 풍룡 데미지 감소 무시가 높아야 돼요. 왜냐면은 상대방들이 데미지 감소가 높아서 요즘에는 인벤창 밑에 정렬 누- 누르는데 보면은 개수
응. 여보세요 형님? 어 잠깐만.
혹시 저희 나오는 목소리 반반이에요?
보이죠? 저거 보고 까면 돼요.
수영이요.
이 씹새끼.
<laughs> 수영아.
왜요?
여포 형이 느닷없이 전화해가지고 목소리 수영이 네 목소리냐고 화를 내시는데 사이가 많이 안 좋냐 아직도?
뭐 아니 나랑 통화하면 안 되나 이런 이런 것도 뭐라 하는 건가? 자기 본인이 싫은 거를 왜 내가 나랑 통화하는 걸 나랑 친한 사람하고 통화하는 걸 뭐라 하는 거지? 아까보다 줄었잖아, 네.
와, 이 자리가 와,
봐봐 형 진짜 이거
와 존나 안 뜨는구나.
가오한테 한 욕이에요. 오해하지마세요 십새키.
그렇다네요. 저도 예전에 아시다시피 한번 만나가지고 <laughs> 쌍욕을 박은 적이 있어가지고 여포 형이 욕하는 거는 프리패스입니다. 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그런 거는 크게 의미 없다고.
형은 할 수 형은 뜰 것 같아 왠지.
나는 뜰 것 같지?
예,
나도 그래. 내가 뜰 것 같은데. 이거 육짜리는 어렵지 않게 띄울 것 같은데.
예, 형은 할 것 같아.
음, 어저께 보니까는 또
그리고 계정 비번이 바뀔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쉬고, 예, 내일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그 편집해가지고 올리는 영상들 여러분들 좀 재밌게 봐주시고, 어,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은 또 열심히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고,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 들어가시고요. 유튜브 형님들 들어가십시오. 내일 이 시간에, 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